자, 오늘은 타나야마 골프클럽. 오, 앞에 또 나무 잘 심어, 잘 심어놨어.
우와, 오, 진짜 멋있다.
저거 봐, 앞에. 그 일본 골프장들은 앞에 입구에 이렇게 나무들을 잘 해놓은 것 같아.
어. 특히 여기가 협곡 있고 이래가지고 더 울창하다, 숲이.
오, 근데 아, 그러니까 여기 나무 장난 아니다. 오, 그리고 꽤 높이 있네.
음. 음.
자, 올라가 봅시다.
아, 저희는 도착했습니다.
와, 클럽하우스 멋있다.
클럽하우스 진짜 멋있다. 오, 뒤에 설산도 보이고 완전 스위스 스친 느낌이야.
오, 와, 뒤에 진짜 풍경 좋은데?
와, 풍경 너무 좋다.
음. 자, 도착했습니다. 타나야마 골프클럽. 오, 뒤에 산 위에 있는 눈이 보여서 스위스랑 똑같네. 옛날에 툰에서 쳤을 때랑. 그린이 있고 뭔가 고풍스러운 클럽하우스가 있어. 아마 바로 앞이 일 번 홀인 것 같은데 일단 락커를 좀 쓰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좀 해야지. 내부는 비교적 단출하네요. 어, 여기는 무슨 오늘 뭐 행사 있나 보다. 하, 대박. 이게 바인가 봐. 귀여워. 그리고 역시 이것저것 상품들을 팔고 있어. 여기는 왜 골프채를 밖에 안 꺼내놓고, 아, 이거 유실물인가? 유실물 이렇게 파는 건가? 오, 근데 아이언 세트를 구만 원에 파는데? 오, 조스, 아, 이건 좀 비싸다. 조스는 확실히. 오, 엠포가 그래도 팔만 원. <laughs> 대박. 그래도 이거 이십삼인데 사천오백 원이네. 아니, 여기는 새 상품이 아닌 것 같아. 귀엽습니다. 뭐 이렇게 파냐. <laughs> 아, 너무 웃기네. <laughs> 채 이렇게 파는데 또 처음이네.
응.
자, 시작. 다행히 한국어가 있어. 여기 설정을 보니까. 바로 갑니다. 오, 바로 가네. 자, 오늘은 저희 인코스부터라서 십 번 홀로 왔고요. 앞팀이 지금 치우고 계세요. 카트가 페어웨이 진입은 안 되는 것 같고 뒤에 설산이 너무 멋있어. 앞팀이 세 명이네. 금방 빠지겠다. 뒤쪽엔 삼 번 홀도 있다. 자, 인코스 일 번 홀. 뒤에 설산이 너무 멋있게 있어. 아, 나이스 샷. 어, 역시 멀리 가요.
나이스!
어, 나이스.
저 설산이 보이시나요? 너무 멋있어요. 기온도 시원하고 오월에 골프 치기 딱 좋습니다.
와, 십이 번으로 오니까 <laughs> 내리막이 어마어마해요. 여기서 저 앞에가 한 이백 미터 되네.
아,
제가 딱 이백 미터 되, 근데 내리막이 너무 심해가지고 거의 지금 내리막 한 삼, 이십, 삼십 미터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저희 페어웨이 끝부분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그만큼 난이도가 있다. 그러니까 저길 딱 떨어뜨려야 되는데 과연 그게 될까?
음.
여기는 십삼 번 홀 파파이브 한 사백사십 미터? 그렇게 길진 않는데 지금까지 한 세 개월 쳐보니까 코스가 어려워요. 산속에 있어서 그런가. 그린도 빠른데 여기도 지금 파파이브인데 좌 dogleg이라 이백 미터로는 맞출 수가 없어. 불쌍해라. 왜 그러니? 공격당했나봐요. 이쁘게 생겼는데 새가.
새가 죽을라 그래요.
어, 죽으려고 한다 진짜.
저는 스코어가 안 잡혀가 간신히 파 하나 하고 파쓰리 오 번으로 왔습니다. 그늘집이 있네? 잠겨있어. 여기는 아사히. 헐, 벌레 안에 들어갔어요. 어떻게 들어갔냐? 근데 좀 비싸네. 가격이 있네. 자, 드디어 만나는 이 골프장에서 첫 파쓰리 홀 십사 번 홀이고요. 비교적 평이한 것 같아요. 그린도 넓고 근데 거리가 살짝 있고 레이디가 백삼십, 저는 화이트는 한 백육십 정도 됐고, 근데 홀컵이 그래도 딱 평지에 있다. 다행이다.
아, 절로 가지?
와, 십육 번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뒤에 멀리 일본 서해바다가 있어. 논 진짜 많네. 이제 논, 이제 논농사 질 때인가 봐. 아, 여기가 좀 전반적으로 어렵긴 한데 뭐 굴곡도 심하고 dogleg 도 심한데 파쓰리가 기본 백육십이네 미터로. 심지어 홀도 바로 보이지도 않아. 왼쪽에 있어가지고. 아, 이거는 버디를 할 수가 있나?
버디 못하지 사실상.
못해?
못하게 해놓은 거지.
아니 그린이 아예 안 보여.
어, nice! Good shot!
오, 올라가겠는데?
오, on green. 오, 방향 좋아요.
인코스 홀 마지막 십팔 번 홀은 파파이브 사이에 저렇게 아름답게 해저드가 있어요. 아름답다고 해야 되나. 자, 전반 잘 끝나고 쉬는 시간입니다. 위에 식당이 있어요. 점심이 포함은 아닌데 쉬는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주어져가지고 빠르게 먹고 가야겠어.
生ビールです. 네, 生ビール.
일단 돈가스 두 개 시켜봤어. 돈카츠 세또. 아마 세트가 천삼백팔십 엔이니까 지금 환율 감안하면 한 만 천 원? 그리고 나마비에로는 소자가 육백 엔. 그 외에도 아주 다양하게 있네. 아, 이게 아래가 안주인가 보다. 이렇게 아래에 안주가 있네. 뭐 가라케도 있고 뭐 죽순도 있고. 잘 먹겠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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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 먹겠습니다.
역시 생맥주 맛있어.
네, 생맥주 맛있어요.
진짜 빨리 나온다.
그러니까 한 오 분 만에 나오는 것 같아.
응. 거의 오 분 만에 나온 것 같아.
어.
뿌리는 거
맛있어요?
음. 튀김옷이 바삭바삭해요.
아, 튀김옷 바삭바삭하네.
돈까스가 맛있네.
음.
돈가스 맛있다.
음.
역시 맛있네 돈가스.
잘 먹었습니다. 음.
여기는 아웃코스 이 번 홀 파사인데요. 삼백 야드인데 페어웨이가 거의 없다고 봐야 돼. 레디는 백칠십 야드긴 한데 오르막이어서 좀 버겁고.
천천히. 여기는 파쓰리 홀입니다. 오, 좋다. 아, 벙커지만 좋았어요. 어, 좋다.
오, 나이스.
이야, 완전 옆에 붙었어.
들어갈 뻔했어요.
우와.
컨시드 버디인데요? 아, 마지막 십팔 번 홀까지도 어렵네. 왼쪽에 해저드고 파오인데 페어웨이가 아주 좁아요. 저기 나무를 넘길 수도 없고, 아, 잘못 치면 나무가 넘어가고. 자, 잘 치고 씻고 이제 또 이동을 합니다. 아, 음료수 너무 비싸.
여기서 앉아가지고 우리 앉아가지고.
정말 정말 어려운 타나야마 골프 클럽이었어요. 그래도 관리 상태가 좋아서. 어땠어요 오늘?
오늘 너무 좋았어. 즉 제가 다녀본 골프장 중에 풍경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아, 풍경 맞아.
설산과 바다가 한꺼번에 있는 그런 골프장은 없, 없는데 전 세계에.
설산이 맞아. 설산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그러니까 어렵긴 했지만 그래도 보는 즐거움이 있었다.
네,
음식도 먹을만하고 직원들도 친절하고 관리 상태도 전반적으로 좋고 잔디나 페어웨이나 다 그린, 그린.
맞습니다.